마음으로 사는 세상. 많은 사람이 세상에서 살아갑니다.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으로 살아갈까요? 물질이면 다 된다고 물질을 쫓아가는 사람, 건강을 지키기 위해 건강을 쫓아가는 사람, 명예를 얻기 위해 명예를 쫓아가는 사람, 모두 자신들의 행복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원하는 걸 얻으면 정말 행복해질까요? 일시적인 행복은 있겠죠. 진정 행복해지려면 우리를 생명까지 주신 예수님을 만나보세요. 그분 안에 진정한 기쁨과 행복이 있습니다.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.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. 마음을 다해 사랑으로 살 때 끊임없는 기쁨이 샘솟고 감사와 행복이 넘쳐납니다.